아무 말씀 안 하시고 앞자리에 빨간 옷 입으신 분 대통령이신데 대통령이 자리에 앉으셨어요. 그 두 학생들 노래 부르고 갔는데 졸업식이 끝나고 난 뒤에 대통령께서 아까 그 노래 부르는 학생들 좀 불러라. 그 사람들 왔어요. 너희들 어떻게 노래를 잘 부르냐? 예, 우리는 뭐, 그 뭐 이야기 조잘조잘 얘기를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얘들이 무슨 소리냐면 이야기를 할 소리가 따로 있고 안 할 소리 따로 있고 그런데 열흘 후에 우리 아이와이에프 설립자 목사님 여기 오세요. 대통령이 그 이야기를 들으시더니 저를 만나고 싶은 마음이 생기신 거예요. 비행기를 타고 그 나라에서 내렸어요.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제가 인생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이 내게 있을 수 없는 일들을 참 많이 하셨는데 이것도 그 가운데 한 부분이에요. 근데 그 나라 대통령 어떻게 만납니까? 아무나 만난 것도 아닌데.